지난 일 일 개장한 다대포 서측 해수욕장입니다. 해양 레포츠를 즐기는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해수욕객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드넓은 해변의 가장자리가 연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녹조류입니다. 이번엔 올해 삼십 년 만에 재개장한 동측 해수욕장을 가봤습니다. 삼백삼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모래를 붓고 해안을 정비해 오백 미터 길이의 백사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반쪽은 해수욕이 금지됐고 나머진 해수욕객이 단 두 명뿐입니다. 편의시설이라곤 임시 샤워실과 탈의실, 화장실만 있고 추가 건설이 한창입니다. 사실상 개장 휴업 상태, 해수욕장 한가운데 오물 배출로 논란이 된 우수관로를 살펴봤습니다. 현재 이 우수관로에서는 하수관로에서나 나올 법한 악취도 조금씩 풍기고 있습니다. 물속에선 생선 부산물로 보이는 찌꺼기들도 보입니다. 지자체는 관리인을 배치해 피서객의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올여름 다대포 해수욕장에선 부산국제어린이 청소년 영화제를 시작으로 부산 바다축제와 다대포 선셋 영화축제 등이 열릴 예정이어서 해수욕장 관리엔 비상이 걸렸습니다.